안녕하세요, 여러분. 반디가 돌아왔습니다. 아, 여러분은 티비를 보시죠? 어, 어, 아니, 왜, 제가 왜 보시죠? 하고, 어, 이렇게 질문을 하냐면, 안 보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어, 특히 제가 그 수업을 가면, 그, 거실이나 방에 티비가 없는 집, 아예 티비가 없는 집이 많아요. 그래서 보면 방해가 된다고. 그래서 막 거실이든 아이 방이든 전부 책, 뭐 그림 이런 거고, 티비가 없는 집들이 많아서, 그래서 제가 그렇게 질문을 드렸어요. 저희 집은 티비가 있죠. 어, <laughs> 저 티비 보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음, 티비를 보시면 주로 뭘 보시나요? 드라마? 아니면 뭐 예능? 음, 뭐 뉴스는 보실 거고, 그다음에 음악 프로그램도 있고요. 요즘은 그 티비 채널이 굉장히 다양해졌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학습하는 티비도 있고, 저 물론 그걸 많이 보지는 않지만 저희 아들 경우는 이비에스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예전에. 어, 드라마 좋아하시죠? 전 드라마에서 많이 배운다고 생각을 해요. 드라마를 보면 아유 저건 드라마니까 그렇지 하지만 그 속에서 정말 우리 실제 생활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 그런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냥 저게 저건 드라마라서 그럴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저희 살다 보면 정말 드라마 같은 일들이 많잖아요. 음. 그러니까 드라마는 없는 얘기가 아닌 것 같아요. 어, 그, 제 아는 분은 드라마를 같은 거를 계속 돌려보시는, 그러니까 그만큼 그 드라마가 와 닿은 거죠. 드라마는 예전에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어, 어, 사람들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왜 티비가 바보 상자로 불릴 때가 있었잖아요. 아주 옛날에. 그래서 그런지 드라마를 보는 사람들을 되게 이렇게 어머 뭐 이런 시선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우와 막 이런 시선으로 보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면 저는 보고 싶은 드라마가 너무 많, 많은데요. 그 성격상 저는 진행 과정을 잘 못 봐요. 그래서 그 완결이 되면, 종영이 되면 그때 이렇게 몰아서 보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막 그 중간 어제 이랬어 이랬어 막 얘기를 하면 어 부러워, 나도 빨리 저거 종영이 되면 보고 싶다 막 이러거든요. 어 근데 그 드라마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 일상생활에 있는 게 그대로 반영되고 우리 일상도 드라마 같은, 그래서 아마 드라마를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그, 그러면 어떤 비슷한 문제가 드라마에서 나왔을 때, 음, 드라마의 어떤 해결 방법이 나오면 그걸 사, 이렇게 삶에 적용할 수도 있고 그렇죠. 어, 물론 너무 뻔한 스토리이지만 사실은 너무 뻔한 스토리 이게 더 마-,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더 많이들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드라마도 그렇고. 그리고 음악 프로그램을 보면 참 재밌는데 아쉬운 거는 그러니까 약간 그 인기가 없는 노래들, 그 신곡이 나와도 되게 인기 있는 그룹의 신곡, 그룹이나 가수의 신곡만 나오니까 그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음악 프로 요즘은 너무 음악이 대결 프로그램이 많, 많아졌죠. 저 그래서 그거는 별로 안, 안 좋더라고요. 그 이건 순전히 제 주관적인 얘기지만 생각이지만 그 음악 대결 프로그램을 보면 너무 그 가창력만 보는 것 같아서 음. 그래서 그건 제 기준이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제 기준이에요. 어, 그리고 음, 저는 다큐멘터리를 참 즐겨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 무슨 잘난 척 다큐멘터리 이런데 그거 아니고 동물, 동물들 나오는 다큐멘터리 굉장히 잘 보는 편이에요. 제가 그 맨 처음에 제가 첫인사할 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어렸을 때 꿈이 그, 그 뭐죠? 수의사였기 때문이기도 하고 제가 나중에 제 최종 목표는 동물들과의 어떤 교감? 이런 거를 공부해보고 싶기 때문에 동물이 나오는 다큐멘터리를 굉장히 즐겨보는 편이에요. 뭐 동물의 왕국은 물론이고 그 새로 그 다른 채널에서도 집중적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이렇게 다큐멘터리를 돌려보다 보니까 이제 어떤 공원에 대한 다큐멘터리가 하나 있었어요. 어, 그 미국의 북서부의 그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 레드우드 국립공원이라는 그러니까 공원에 대한 건데요. 어, 분량이 그렇게 길지 않았던 걸로 생각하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레드우드 국립공원을 검색하면 아마 그 다큐가 있을 거예요. 어, 저는 그걸 보면서 굉장히 그 동물에 관한 것도 아닌데 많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 뭐냐면 레드우드 국립공원의 그 레드우드 그 나무가 막 그렇게 우리나라 소나무처럼 굵고 뭐 이런 건 아니었어요. 아니었는데 그 높이가 이렇게 하늘을 쳐다봐도 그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아름드리 나무가 빽빽하게 공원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수령이 보통 천 년이 넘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말이 천 년이지 천 년은 정말 굉장히 긴 세월이잖아요. 그래서 그 이제 다큐멘터리에서 뭐가 나왔냐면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 나무들이 천 년 동안 이렇게 아름드리 아프지 않고 고, 그, 그 나무는 쭉 곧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잘 자랄 수 있었을까를 이제 질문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 자랄까요?
하나, 둘, 셋. 맞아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건 그거죠. 그 뿌리가 땅속 깊게, 어, 뻗어 있거나, 어, 뻗어 있고 그 뿌리도 굉장히 굵고 튼튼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저 고등학교 때 그랬거든요. 고등학교 때 그 마을 지정 보물인가? 지정 마을 보물인가? 하여튼 그런 마을 보물이, 음, 저희 서울이지만 그 운동장 한가운데 있었어요. 근데 그 나무가 입학식 때는 전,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 저렇게 다 죽은 나무를 왜 운동장에 심어놨을까? 근데 봄이 되면서 여름 지나가면 그 잎이요. 그 나무가 이렇게 좀 작은 잎이 나는데 완전히 거기가 그 이렇게 나무가 굵은 아름드리 나무라서 앞에 있으면 뒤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결국 그 나무가 운동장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저희는 백 미터 달리기를 할 수가 없는 학교였거든요. 그러니까 체력장, 지금은 체력장이 없었지만 체력장을 할 수가 없는 학교였어요. 근데 저희가 학교가 다른 데로 이사를 갔거든요. 근데 그 나무도 가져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물론 그게 마을 보물이라서 못 가져간 것도 있지만 그 뿌리가 너무 땅속 깊게 박혀져 있어서 그 나무를 옮기는 데만 해도 그 뿌리 때문에 칠 년, 육 년인가 칠 년의 세월이 걸려야 이 나무를 옮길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알았어요. 그 뿌리가 너무 깊게 자라면 함부로 옮길 수 없다는 걸. 다시 레드우드로 돌아와서요. 그런, 그렇게, 이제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답을 그렇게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거기 레드우드 국립공원의 그 나무들은 뿌리가 그렇게 깊게 내려가질 않았대요. 그리고 그 뿌리 자체도 이렇게 굵은 게 아니라 그 천년 수령에 비해서는 생각한 것보다는 그렇게 굵지 않은데 단 하나 다른 게 뭐냐면 옆에 있는 나무들이랑 이렇게 서로 그러니까 손을 맞잡고 있듯이 뿌리가 그렇게 서로 이렇게, 어, 이렇게 엉켜져서 혹은 서로 연결돼서 얕게 이렇게 넓게, 어, 그렇게 뿌리가 그렇게 돼 있더래요. 그래서 이제 천년의 세월을 지내다 보면 얼마나 많은 그 자연 그 재해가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가뭄 뭐 이런 게 심한 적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 나무들의 살아남는 방법은 그런 가뭄이 만약에 오래 지속이 되면 좀 수분과 영양분이 많은 그 튼튼한 나무가 그 곁에 병약한 나무가 있으면 그 뿌리 서로 이렇게 연결돼 있는 뿌리를 통해서 나의 수분과 나의 양분을 전달을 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나무들이 골고루 튼튼하게 그렇게 쭉 자라올 수 있었다는 거죠. 너무 감동이지 않나요, 여러분? 저는 그 다큐멘터리를 보고 완전 박수 막 쳤잖아요. 감동. 그러면서 생각했어요. 아, 이거구나.
이거야. 우리 사람들이 힘들고 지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럴 때, 어, 옆에 내가 힘들어, 어느 날 힘든 친구가 있으면 나의 이 건강하고, 음, 충만한 이 사랑을 그냥 그 친구의 손 한번 이렇게 잡아주면서, 아, 힘드니? 괜찮니? 이 한마디 전해주는 거? 아니면 어깨 한번 토닥토닥 해주는 거? 어. 아니면 뭐 남자 청소년들 같은 경우는 저 친구가 좀 힘들어 보여서 이렇게, 이렇게 기운이 없어 보이면, 음, 지나가면서 어깨 한번 툭 치고 Are you okay? 하고 한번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 나에 있는 건강한, 어, 건강한 정신, 건강한 사랑 이런 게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친구가 힘든 일이 있을 때 막 숨기고 누가 알면 어떡하지 이게 아니라 한번 이렇게 어깨 쳐준 친구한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어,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나의, 나의 건강함을 전달해 준다면 그 레드우드 국립공원의 천년을 유지해온 그 나무들처럼 우리 사람들도, 어, 서로가 서로 이웃에게, 친구에게, 혹은 가족에게, 어, 힘든, 모두가 동시에 이 지구상의 모든 사람이 힘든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좀 덜 힘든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 그 좋은 기운을 나눠주는 거, 그것만 있어도 우리 사회가 지금보다 훨씬 더, 어, 행복해지고 어떤 우울지수가 내려갈 수 있는, 어, 그리고 좀 더 즐거워지고 좀 더 사랑이 넘치는 그런 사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 다큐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이 얘기를 저는 그 제가 자살 예방 교육을 나간다고 했잖아요. 그때 청소년들한테 많이 해줘요. 어, 그 자, 청소년들한테 자살 예방 교육을 할 때 이것도 자살 예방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너무 힘들어 보여. 어느 날 갑자기. 그러니까 이제 그건 사인이 있는데 그런 사인이 보이는 친구한테 그냥 손 한번 잡아주고 어깨 한번 두르면서 야, 너 괜찮아 요즘에? 이렇게. 굳이 너 무슨 힘든 일 있니? 말해봐. 내가 다 들어줄게. 막 이게 아니고요. 음, 괜찮니? 힘들어? 뭐 이 정도. 그래서 어, 내가 애써서 야, 너 힘든 거 나한테 다 얘기해. 아, 그래? 이게 아니고 야, 뭐든지 얘기해. 얘기하라니까 얘기하라니까 이게 아니고요. 그냥 그렇게 한번 전달해 주면 저희는 그 역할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 그래, 내가 혼자가 아니야. 아, 누군가 나의 안부를 궁금해하는구나. 내가 이렇게 힘들고 지치고 걱정하는 모습을 누군가는 보고 있구나. 친구가 옆에 있구나. 어, 저 친구가 들어준다고 말은 안 했지만 내가 저 사람한테만큼은 내 고민을 얘기할 수 있겠구나. 그 정도의 역할이 돼줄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그거는 말로 설명하는 거 아니죠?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Are you ok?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는 항상 옆에 있어. 그것만 알려주는 정도? 네가 힘들 때 난 옆에 있어. 언제든지 날 찾아와. 이거를 비언어적인 그 몸짓, 어, 메시지 이걸 전달해주기만 하면 거기까지가 저의 역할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나머지 진짜 고민이나, 고민이나 이야기를 할 때 그때 같이 얘-, 들어줄 수도 있고 좀 다른 방법을 찾아볼 수도 있겠죠. 어, 근데 꼭 고민을 그 친구한테 안 털어놓는다고 하더라도 누군가 나의 안부를 궁금해하는구나 라는 그 인식만 들어도 스스로 방법을 찾아나갈 수 있, 있게 된 그런 힘을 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 누구나 힘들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또 반대로 건강할 때도 있어요. 그 사랑이 넘치는 순간도 있고요. 우리가 그럴 때는 우리가 갖고 있는 좋은 에너지를, 어, 조금씩 나눠주는 역할을 하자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저희가 먼저 건강한 사람이 돼야겠죠. 음, 여러분, 어, 우리 서로 서로 그 레드우드 국립공원에 있는 천년을 살아온, 살아가는, 앞으로도 천년을 더 살아갈 듯한 그 나무들처럼요. 우리 서로 서로 서로에게 건강을 기운을 주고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저의 건강한 사랑을 나눠드릴게요. 여러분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